오늘날 예배 때 목사가 입는 가운과 구약시대의 제사장이 입었던 옷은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거의 상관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구약시대의 제사장의 옷을 지나치게 권위적이고 화려하게 만든 가톨릭의 예복을 종교개혁 이후에 버렸기 때문입니다. 개신교 목사들은 검정색 가운을 많이 입는데요. 그것은 종교개혁 이후 칼뱅에 의해서 보편화된 겁니다. 선포되는 말씀의 권위를 강조하기 위해서 학자나 법관이 입던 옷을 차용한 건데요. 이런 현상이 스위스 제네바에서 시작되었기에 목사의 가운을 제네바 가운이라고 불렀습니다. 한편 장로교가 출현한 스코틀랜드에서는 제네바 가운 대신에 카속이란 것을 입었는데요. 이건 역시 검정색이지만 좀 더 심플하고 허리에다가 끈이나 벨트를 착용했다는 점이 조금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미국 장로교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카속이 아닌 제네바 가운을 그리고 스톨이란 것을 착용하게 된 겁니다. 오늘날 가톨릭에서 사용하고 있는 로만 칼라는 사실 십구 세기 초에 개신교의 성공회에서부터 사용된 겁니다. 그것을 십구 세기 중반에 가톨릭에서 공식 채택하면서 로만 칼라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개신교는 루터교나 성공회 등 가톨릭과 비슷한 제의를 갖고 있는 교단만 사용해 왔었는데요. 그러던 것이 이십 세기 후반부터는 장로교를 중심으로 개신교에서도 로만 칼라의 사용이 많이 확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목사들이 입는 가운이 주로 검정색과 흰색인 이유는 그것이 말씀과 성례의 거룩성 그리고 구별됨을 상징하기 때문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여름엔 흰색, 겨울엔 검정색 가운을 입는다는 비공식적인 전통이 있지만 그것은 신학적인 이유라기보다는 계절의 특성을 반영한 점이 더 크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